이렇게 떨어진다고 계속 바닥으로 매도를 치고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파동 끝단에서는 강하게 상승이 나와요. 이게 역엔형이에요. 역엔형은 뭐예요? 끝단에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 절대 매도 물려 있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N형 나오잖아요. N형 나올 때는요, 눌림 매수, 눌림 매수 보고 끝단에서는 뭐예요? 매도 승부를 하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손절과 손익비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 손절을 했을 때 나한테 어떤 이득이 있는지 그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숙제와 공부 자료를 동시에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가족분 한 분 지난주에 저한테 상담을 한번 하셨어요. 우리 상담했던 결과를 갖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나스닥 한 계약으로 한 시간 반 동안에 열아홉 번 매매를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이백칠십만 원 정도 손실이 났어요. 제가 쭉 보니까 첫 번째 방향성이 잘못되고 진입과 청산 부분이 좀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손절과 손익비 매매가 잘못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세 시간 정도 케어를 해드리면서 이분이 아주 밝은 마음으로 가셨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우리가 진입은 많이 하면 좋아요. 근데 진입한다고 다 수익이 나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인간의 의지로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방향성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방향성이라는 부분은 세력들이 개인들의 심리를 읽어서 개인들의 심리와 반대로 시장을 움직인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싶은 자리에 절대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매도를 하고 싶다. 그 자리에 매도를 하시면 거의 손절이 나갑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매수하고 싶은 자리에서는 기다려서 매도를 치시고, 매도 치고 싶은 자리에서는 기다려서 매수를 받는 게 오히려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잘못돼서 팔십만 원 손실이 났잖아요. 이 팔십만 원 손실이 절대 나면 안 돼요. 손익비에서 일단 잘못됐어요. 그래서 제 필승 매매 방에서는 국내 선물과 해외 선물 각각 손절 기준을 정해놨어요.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최대 이십 틱, 이십 틱이면 요즘 한 십사만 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열아홉 번 했는데 열아홉 번 중에서 두 번 정도는 본청을 냈어요. 그래서 아홉 번 정도 수익 났고 여덟 번 손실 나고 두 번은 본청이 됐어. 아홉 번 수익 난 게 한 이백만 원 정도 돼요. 지금 손실 난 게 사백오십만 원. 이 사백오십만 원 손실 난 거를 손절 이십 틱으로, 그래서 여덟 번에 십사만 원을 하면은 전체적인 손실 금액은 백십이만 원으로 제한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십 틱이 좀 짧다면 삼십 틱, 삼십 틱 하면은 이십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실 이 부분이 삼백사십만 원 정도로 줄어들어야 돼요. 그래서 토탈 보시면은 삼백사십만 원에서 현재 손실 난 거 빼면은 실제 계좌는 칠십삼, 사만 원이 수익이 나야 돼요. 이 계좌 수익은 우리 방의 원칙대로 하셨다면은. 그래서 빠르지 않는 손절은 무조건 죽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진입해서 잘못됐다 할 때는 굳이 이십 틱 손절 안 나가더라도 일단은 잘라놓는 겁니다. 그게 열 틱이 됐든 한 틱이 됐든 일단 탈출을 하고 그 다음 자리에서 들어가는 매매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손절이라는 부분은 기계적 방식, 즉 뭐예요? 이십 틱으로 그냥 로스 컷을 자동적으로 거는 매매를 하셔야 돼요. 손절을 함으로 인해서 더 좋은 자리에 내가 들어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손절과 손익비 부분을 얘기했는데 여기에 따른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따로 있으니까 그 부분은 필승 전문가 단톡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매주 수요일 날 공개 방송 진행하거든요. 오셔가지고 중요 자료들 같이 공유하시고 그 부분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공부들 하시고요. 지난주 매매 결과 한번 공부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구일 날 국내 선물 제 필승 매매 기준과 오케이 차트는 국내 선물과 해외 선물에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이날은 삼백사십구 십이라는 자리, 이 자리는 항상 상승이나 하락 기준에서 중심 가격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삼백사십구 십이 못 넘어가면은 매도, 아침 시가 매도 치고 박스 찼다. 이 박스 차는 구간을 우리가 패턴으로 따지면 이형 파동이랍니다. 이형 파동. 그 이형 파동 차면은 검정 라인이 이렇게 밑에 있잖아요. 이게 저가 놀이로 들어가는 부분에 그러면 위에서 매도 쳐서 거의 확률적으로 보면은 밑으로 내려간다. 삼백사십구 십이오에 매도 쳐서 삼백사십오 삼공사공까지 빠지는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가운데 국내 선물이 왔었는데 변곡이 나오는 이후에 이제 움직임이 나왔던 부분이고 한 팔 포인트 정도 추세 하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날 같은 경우에 위클 만기라서 위클 풋이 이렇게 이십 배 정도 상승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는데 이런 부분도 우리가 지지저항, 그 다음에 손절 관리가 되기 때문에 이런 매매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나오는 부분 제일 중요한 거는 뭐예요? 방향이죠. 방향. 매수 방향이냐 매도 방향이냐. 그래서 검정 라인의 방향, 검정 라인이 이렇게 밑에 있는 걸 저가놀이. 그래서 검정 라인과 역배열 부분에서는 반등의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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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회선을 하나 갖고 다시 한번 짚어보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월 십구일 날 이제 항생 연결을 했었는 부분인데 장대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면서 출발할 때는 기다려서 매수받고 매도를 이렇게 치시고 반등에 매도를 치는 겁니다. 각각 자리는 이렇게 미리 짚어드리거든요. 톡방이나 아니면 방송창에 가격을 드리니까 그 가격에서 맞춰서 하시고 거기에 따르는 파동이 이렇게 나옵니다. N형과 역N형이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요 형태도 같이 공부를 해주시고 이렇게 나오는 거 역N, 올라갈 때는 N형. 결국 역N과 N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예요? 마지막 파동에서 내가 매수를 받을 수 있는지 매도를 칠 수 있는지. 이렇게 떨어진다고 계속 바닥으로 매도를 치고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파동 끝단에서는 강하게 상승이 나와요. 이게 역N형이에요. 역N형은 뭐예요? 끝단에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 절대 매도 물려 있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N형 나오잖아요. N형 나올 때는요, 눌림 매수, 눌림 매수 보고 끝단에서는 뭐예요? 매도 승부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역N과 N형의 공통점이고 차이점이니까 올라간 구간, 내려간 구간에서 대응하는 방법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은 이 시장에서 절대 죽어나가는 일은 없습니다. 필요한 부분들은 필승 단톡방 오시고 그 다음에 공개방송 참여해서 좋은 공부 자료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